오늘 우리 좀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왜? 내가 예뻐서?
렌즈 바꿨어. 나 이거 배웠잖아.
그 뭐야?
이거 몰라?
어.
총 없어. 이거?
그런 걸 왜 배우는 거야?
극한직업 안 봤어요?
어.
김 선생님?
봤어.
어떻게 봤어?
아, 나는 뭐, 난 일단 이병헌 감독이 그 전작들이, 물론 나는 꽤 괜찮았지만, 스몰에서는 굉장히 불편한 요소들이 있잖아.
음, 음, 음,
그죠? 분명히 있어. 그건 수작이지만, 분야에서는 수작이지만, 분명히 불편한 지점이 있었는데, 그거를 자기가 선뜻 받아들이고, 그 지적을 받아들이고, 아주 확 빌미를 주지 않고, 확 수정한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하고 싶다.
음. 지적을. 음, 음, 어, 음,
그래서 내가 좀 호의적으로 봤고, 그리고 사실 그렇게 뭐랄까 효율적이게 계속 웃음을 주는 것도 쉽지 않으니까 코미디 영화가 막 다른 욕심을 부리거나 이러면 또 골로 가는데 그런 욕심을 내지 않고 선택과 집중 잘했다.
어, 그쵸.
이런 거에서 아주 큰 박수를 드립니다.
음. 저도 그 중간에 분명히 신파를 넣고 싶다고 생각했으면 넣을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한 두세 번 정도 보였는데 그럴 때마다 신파를 넣지 않고 그냥 자기가 가려고 했던 가볍고 코믹한 그런 웃음을 계속해서 선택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관람 경험이었고, 그리고 뭐 하니 씨 그 캐릭터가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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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믹 영화에서 이렇게 입체적인 캐릭터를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되게 캐릭터가 잘 뽑힌 것 같아서 그것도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요즘 영화를 좀 봤나 봐.
영화 진짜 열심히 봤어.
그 사바하 곡성이랑 비교한 거 보고 좀 흥미가 동하더라고.
어. 아니, 난 곡성을 어떻게 봤어? 난 곡성을 진짜 안 좋게 봤어.
아, 난 곡성.
곡성을 너무 나는 그렇게 많이 공부를 요하고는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너무 공부를 해도 해도 모르겠다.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다. 그냥 내가 낚여버린 기분이다. 미끼에 걸려버렸다. 이런 느낌이어서 보다 선명했다. 이 점에 대해서 아주
그게 곡성 감독님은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죠.
근데 곡성이랑 비교가 된.
근데 오컬트 무비고 어쨌든 종교 영화니까 비교를 해본 거지.
저는 곡성은 되게 수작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나홍진 감독의 영화는 다시 보지 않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게 했거든요, 이 곡성이.
음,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은 되게 싫어요.
음,
뭔가 막 피가 난자하고 좀 되게 불필요한 사륙의 장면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약간 그런 게 되게, 그리고 보고 나면 기분 나쁜 거 있죠.
음, 음, 음.
찝찝한 그런 영화였는데.
그걸 원한 거고 또 감독이.
아, 그쵸.
어,
근데 검은 사제들, 지금 사바하 감독님 전작은 검은 사제들이잖아.
그쵸.
검은 사제들은 뭐 무서운 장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사람의 어떤 다음 작품 한번 보고 싶다는 흥미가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한테는 약간 그 곡성과 검은 사제들이 완전히 좀 다른 느낌이어서 사바하가 어느 지점에 있는지 이게 좀 궁금했어요.
어,
내가 이걸 보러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어, 훨씬 더 곡성보다 명확하고, 그러니까 퍼즐을 맞추는 재미가 곡성보다 훨씬 있지. 너무 곡성은 퍼즐도 흐릿하고 막 너무 다각적이고 막 이러니까 그런 점은 더 훨씬 명확해졌고, 검은 사제들은 너무 막 비주얼 쇼크가 너무 심해서 비쇼크가 심하잖아요, 그게.
아, 퍼즐이 있구나. 아, 아, 그치. 맞아.
그런 거에 더 크게 기울었다면 이건 아주 이야기를 탄탄하게 만든 작품.
그럼 뭐가 무서웠던 거야?
처음에 탁 굿하는 장면이 좀 나오고요. 그리고 처음에 딱 볼 때는 이게 공포 영화 느낌을 주려고 하는 공포적 장면인가 보다 이런 장면이 좀 나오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아, 이것도 다 스토리 전개를 위해서 필요한 장면이었구나 이런 게 좀 있죠.
음, 음, 어떻게? 다음 작품 나오면 볼 건가요?
일단 감독님은 전혀 색다른 영화를 지금 맨날 만들고 있으니까 사실 한국 영화가 안 되는 게 너무 빤하고 너무 계산적이고 기계적인 이 향연, 이 나열, 이런 것들인데 그러지 않은 영화니까 그 점에서는 진짜 만족스러웠다. 감독님이 또 기독교시래요. 모태 신앙이.
아, 모태신앙이야.
근데 그냥 공부를 하시는 거더라고. 계속 이번에는 불교, 검은사제들 했던 천주교 이렇게.
굉장히 신선하네. 어,
진짜 흥미가 돋는데 그런 종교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종교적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약간 영화가 설명 보신데
어, <laughs> 어,
굉장히 이렇게 집중을 해서 그 많은 대사들 속에서 힌트를 계속 놓치지 않고 따라가야 돼요.
어.
그래서 사실 그것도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이 영화를 보면서 영화에 집중을 하지 못하겠더라고.
음,
너무 다른 영화들은 왜냐면 너무 빤해가지고 다른 영화들을 보고 있을 때 요즘은 영화를 보면서 집중을 잘 못하겠더라고.
음.
그냥 밥 뭐 먹을까?
아, 다음 어떻게 되겠거니, 뭐, 이래가지고.
그냥 영화 밥 뭐 먹을까? 핸드폰 확인해야 되는데 주말에 운동을 할까 말까? 이 생각을 기저에 깔면서 보게 하는데 이 영화는 계속 막 놓치지 말아야겠다 막 이런 이렇게 집중을 싹 하게 만들더라고.
음, 음.
근데 약간 설명 보신 건 있다.
또 뭐 봤지, 우리? 드래곤은 어떻게 봤어? 드래곤 1, 2를 다 봤어?
다 봤지.
다 봤어? 어떻게 봤어? 아니, 왜 봤어? 난 너 절대 안 볼 줄 알았는데.
3을 보려고 봤지.
아니, 그러니까 3을 왜?
3을 왜 봤냐?
어, 너 애니메이션 안 보잖아.
아니, 안 보진 않아.
웬만하면 안 보잖아.
그치. 그리고 또 생각했지. 웬만하면 보지 말아야겠다.
<gasps> 왜?
진짜. 하나다.
빤하다.
이렇게 빤할 수가. 그리고 뭐 그래픽이 훌륭하고 이런 부분은 그 전에 알리타를 이미 봤기 때문에 드래곤 3보다 아니 그리고 드래곤 3이 드래곤 1, 2보다 어떤 그런 시각적인 감동을 더 주느냐 이건 또 모르겠다.
빤하다.
훨씬 덜한 것 같다.
음,
그냥 봤다 이렇게.
정형이는 이래서 재미있었나 보다.
아, 나 왜 재밌었을 것 같은데?
동물과 상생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재밌었나 보다. 내가 동물에 대한 어떤 감정이 영이기 때문에 이게 노잼인가 계속 생각하면서.
나는 아, 그럴 수 있죠. 난 드래곤 1은 그 당시에 개봉 극장에서 봤을 때, 아, 기립박수를 칠 뻔했고요. 거의 마지막에. 그게 이제 그 당시만 해도 되게 주인공이 어떤 그런 injury를 입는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고, 그리고 그 주인공이 뭐 드래곤도 일종의 주인공이니까 투슬리스도 그 투슬리스랑 하나씩 잃는 거잖아요.
나도 그래서 일은 진짜. 음, 음,
약간 그런 지점 뭔가 그런 것들이 되게 정말 놀라운 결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3를 보려고 다시 봤어요.
음.
다시 보니까 약간 스물 같은 느낌이야. 재미있고 여전히 훌륭한 작품이지만 좀 불편한 건 있었어요.
그래, 2가 훨씬 불편하지 않아?
아, 2는 진짜 불편했고 그 뭐랄까 드래곤을 그 보는 그 시각 자체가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었고 2에서는 그게 좀 되게 많이 올라왔고 아,
어, 어. 아, 2에선 첫 장면부터.
이런 얘기였구나. 뭐 이렇게 이래서 반응이 미미했구나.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왜 2를 이렇게 갔지?
어,
하고 나중에 3을 봤는데 그냥 3을 위한 어떤 큰 그림이었나. 일부러 좀 이쪽으로 좀 치우치게 시각을 좀 그런 식으로 일부러 2에서 얘기를 했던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뭔가 되게 점진적으로 어쨌든 성장하는 과정 제가 되게 뭔가 어떤 완결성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뻔하다는 건 뭔지 나도 알 것 같아요. 포스터만 봐도 되게 얘기가 어떻게 되겠구나라는 게 예상이 너무 됐기 때문에 뭐 그런 신선함은 없었는데 굉장히 메시지가 명료했다는 지점에서 크게 박수를 좀 쳐주고 싶은 작품이었습니다.
음, 음.
나 거기서 울었잖아, 마지막에 그 노래 막 나오는데.
아, 나 거기 그냥 화장실 갔어.
너무 미쳤어.
씻사러 가야지. 이렇게.
또 뭐 봤지? 아, 알리타는 어땠어요? 요즘 북미 박스오피스 1위던데. <laughs> 왜요?
아니, 일단 뭐 CG 얘기를 하자면 뭐 CG 얘기니까 그 사이보그를, 그러니까 그 영화상에서도 사이보그고 그 사이보그를 CG로 구현을 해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사람이랑 사이보그랑 같이 사는 거야. 그리고 그 시대는 사이보그랑 사람이랑 애인이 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세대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또 속이 시끄러워진 거지.
음.
아, 진짜 사람처럼 생기고 어떤 개인적 취향이 있고 사랑에 빠지고 그리고 막 사람한테 자기 심장을 막 꺼내줘. 너 돈 없어? 막 그러면 내 심장 팔아. 내 심장 되게 비싸잖아. 이러면서 난 너만 행복해질 수 있다면 난 뭐든 할 수 있어.
심장을 줘도 살 수 있어요, 사이보그는.
아, 나 자긴 싸구려로 끼겠다.
아.
너를 위해서라면.
어.
그런 사이보그를 어떻게 대해야 되나 나는.
음.
그 영화를 보면 내 미래나 내 미래 후손 한 2대 후손쯤 되면은 걔가 사이보그랑 결혼을 할 수도 있겠구나. 굉장히 복잡해져.
음.
그리고 사이보그를 구현해낸 CG가 그래서 기가 막혀버려. 거의 사람이야.
음.
모공, 막 솜털, 막 머리카락, 막 홍채까지 막 잇몸 움직임까지 따서 만들어버렸대.
장난 아니더라고.
그러면 또 이제 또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지. 배우가 필요가 없겠구나. 훨씬 더 명확하게 감독이 원하는 대로, 감독이 계산하는 대로 연기할 수 있는 그래픽 배우가 있다면 사실 배우들 막 이렇게 해주는데 돈도 많이 들고 사람도 많이 필요하고 피곤하고 막 화내 마내 뭐 이런 걸로 계속 트러블이 일어나고 이러는데 그래픽 배우는 그런 게 없어.
어,
전혀 없어. 그리고 연기를 너무 잘해.
없지.
계산 원하는 대로.
없지.
그러면 또 그래픽이 또 이제 기술이 넘보지 못하는 마지노선이라고 여겨졌던 크리에이티브한 일까지 해버리는구나. 이런 생각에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지고 다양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 서사가 너무 허술하다.
서사가 허술하다.
이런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만한 서사를 구축하지 못했다. 너무 밋밋하다.
VFX 한 감독님이 디워를 하신 분이에요.
그쵸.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디워를 작업할 때 똑같은 작업을 두 명이서 했는데 알리타를 들어가니까 그 팀에만 100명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무게중심이 굉장히 어떤 그 그래픽에 좀 많이 가 있는 작품인 것 같고 예를 들면 칠광구 같은 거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 지금 기술로 이거를 좀 보여주는데 치중한 작품이 아니었나.
너무 치중했다.
너무 치중했다. 근데 나 오늘 라디오에서 놀라버렸잖아. 그 크리에이티브한 얘기를 해서 그런데 그 인공지능이 글을 쓰는 시대래요.
아, 근데 기사는 뭐 애저녁부터 썼잖아요.
아, 문학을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신춘문예 같은 거지.
어, 어,
그거에 예선에 합격해서 등단할 뻔한 AI가 있는데 제목이 컴퓨터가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어, 어,
이거였대. 그래서 그게 예선에 통과됐었고 또 한 경우는 영국인가? 거기서 개발했는데 소설을 쓰는데 와 거기서 좀 읽어줬다? 너무너무 훌륭한 거야. 그 반지의 제왕에 어디 또 한 구절 딱 넣고 AI한테 다음 릴레이 소설을 쓰자고 했더니 금방 뚝딱 2000자 분량의 얘기를 해냈는데 그 묘사 막 오크들이 뭐 어떻게 싸우고 뭐 바람이 불고 모래가 날리고 막 이런 게 너무너무 디테일해서 나도 듣다 깜짝 놀랐고 그 개발자들도 너무 놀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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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까지 할지 몰랐는데.
까지 할지도 몰랐는데.
그래서 이 기술이 악용되면 뭐 가짜뉴스가 생산된다든지 뭐 너무 위험할 수 있겠다 해서 아예 그 시스템을 지금 꺼버렸다고.
음. 그러니까 여러모로 생각이 복잡해지게 하는 영화예요. 어쨌든 시리즈물이라서 좀 봤어요.
아, 시리즈구나.
그래서 어쨌든 그 시작을 지금 보지 않으면 나중에 엄청 개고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봤다. 그리고 동료 기자는 이러더라고. VOD로 보겠다. 나중에 집에서 편하게. 너무 힘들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
빠잉빠잉.